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퍼플님 이제 운전 잘하시네요. 그 비웃음 뭐죠?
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멋진 차 얼른 빼주세요. 같이 가! 같이 같이 같이. 나 두고 가는 거 아닌가? 진짜 킹마다. 어머머머머. 옛날에
도마 같다.
약간 흉기스러운 건 있어.
아, 이거 사람도 때릴 것 같은데?
아니, 집게 없어? <laughs> 프라이팬.
이걸로 해야 돼. 이거 너무 큰데?
이거 아래다가 대면 소리 크잖아. 이거 이거 세트야.
어, 여기, 여기다.
응.
올라가서 안 싸고 왜 여기서 싸는 거야? 아 진짜. 야, 윤뽀꼬, 너 올라가서 안 싸? 응?
아빠 내가 셨는데 주면 아빠한테 안주 하나 살게. 응? 해보자, 해보자. 여기 들어갔네, 너.
그거 생겼다. 쇼박스에서 카페.
아, 피해주는 거?
<laughs>
쇼박스 진짜 웃기지 않냐?
두부도 안 먹어.
어?
두부는 먹어.
뭐 햄밥 먹겠다는 거야?
아, 근데 그거 왜 하는 거야?
야, 그러니까 삼성 써야지, 삼성.
무조건 아이스인데. 왔다.
내가 어제 몇 시인데? 내가 열두 시 넘었잖아. 밥에 콩 좀 안 넣으면 안 돼?
안 돼.
콩 싫은데.
번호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
죽을 것 같아. 힘드세요? 힘드세요? 저기요, 서토민 씨 힘드세요? 죽었네. <laughs> 말할 힘도 없으세요?
괜찮아요.
아, 네. 음. 아니, 알림 설정 해줘야지. 오늘 니꺼 올렸는데.
어, 내가 나올 리가 있나?
어, 너는 모르는 나오는 거 있어.
구독은 했는데 알림은 안 했어.
어. 약간 실망인데?
알림 했어 이제. 아,
진짜 그렇게 살지 마라.
또 나오네. 홍석호도 먹어. 나만 못 먹었나 봐.
내일은 참치 먹어.
진짜 맛있어. 나 가서 먹, 가서 먹을래 진짜?
야, 진짜 맛있어. 맛있으세요?
요즘 진짜 알바생 장난 아니야.
너무 맛있는데? 사실?
<laughs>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?
아빠 조심해.
아니 채소권이 아들이니까 이거. 아빠 지금 난감하겠다.
조심해, 아빠 다 흘릴 것 같아. 잠깐만 기다려. 어, 오줌 쩔어. 어, 엄마 기다리라고 했는데.
어, 그런 거 같아.
응, 그렇지. 언니 안 간대. 응? 어, 푸꾸야, 저보다 너 완전 소품으로 이용한, 어쩐지 널, 널 바로 받아주더라. 푸꾸야, 너를 갑자기 바로 받아주는 게 엄마 수상하다고 느꼈어. <laughs> 카메라 켜는 거 보니까 너는 이용당하고 있는 거야. 뿌꾸, 너 이용당하는 중이라고, 코딱지야.
음모야, 음모.
바보같이 착한 놈.
음모야. 뿌꾸도 가고 싶은가 보구만. 왜? 어. 진짜 저는 이런 신발 신는 거 진짜 이해, 이해 너무 안 가는 스타일이라. 아.
짜증나.
우선 안심 소고기랑 아, 짜증.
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안심 소고기랑
그리고 어 커피번 생크림.
이거 옛날에 추억의
네, 갑시다.